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주말 별밤기도회 주기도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생각할 때 가장 첫 번째로 떠오르는 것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보통은 전능하신 하나님 혹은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쉽게 떠오를 텐데요. 그런데 성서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장 본질적이고 공통적으로 고백했던 하나님에 대한 성품은 하나님은 거룩하시다였습니다. 이사야서 6장이나 요한계시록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할 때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외쳤던 것처럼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에 대한 가장 중요한 고백은 하나님의 거룩함이었어요. 생각해보면요, 거룩과 연결되어 있지 않는 전능함은요, 사람을 파괴하거나 억압하는 힘으로 작동할 수 있고, 거룩과 핏줄처럼 이어져 있지 않는 사랑은 오히려 사랑의 대상을 괴롭게 할 수 있는 힘으로 작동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고백은 그분은 거룩하시다예요. 주기도문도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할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는 우리의 신앙 고백과 동시에 그분의 거룩함을 담아 우리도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을 도전하는 기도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한번 생각해 보고 싶은 건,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일상에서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크게 두 가지만 오늘 기도 제목으로 삼고 싶어요. 첫 번째는요, 제국의 생활 방식에서 천국의 생활 방식으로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거룩하면 미움, 시기, 음란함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 어떤 정서적이고 행동적인 의미에서의 달라짐을 쉽게 생각할 텐데요. 물론 성경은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룩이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사실 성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일괄적으로 요구하는 거룩의 가장 큰 줄기는 뭐냐면 애굽, 바벨론, 페르시아, 로마 등으로 대표되는 그 제국의 잘못된 생활 방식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 즉 천국의 생활 방식으로 돌이킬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고 자본주의의 속박에 빠지지 않고 쉽게 이야기하는 세상의 시대 정신에 물들지 않채 낮아지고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고 오히려 정말 세상의 그런 우리의 달라진 행실로 충격과 감동을 줄 수 있는 삶이 거룩이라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첫 번째 기도 제목으로 삼고 싶은 건 우리 안에 교묘하게 스며들어 있는 현대의 우상, 잘못된 시대 정신, 제국의 생활 방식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나라, 즉 천국의 생활 방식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감수성을 회복하는 거예요. 레위기 19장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주님이 19장에서 거룩에 대한 지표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봉사는 이렇게 하고 헌신은 이렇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있었지만 그 대부분의 내용은 무엇이었냐면 이 땅 가운데 고통받는 과부, 나그네, 병든 자, 죄인, 가난한 사람, 이러한 자들을 섬기고 베풀고 가까이하고 환대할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거룩은 무엇을 하지 않는 개념을 뛰어넘어서 지금 우리 곁에 누구와 함께하고 있냐가 가장 본질적이고 궁극적인 거룩이라는 거죠. 여러분 주위의 관계, 여러분들이 오늘 드리는 기도 속에는 어떤 잃어버린 영혼의 이름과 고통받는 이들, 상처받는 영혼들, 사회적 약자들의 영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거룩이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제국의 생활 방식에서 천국의 생활 방식, 그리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감수성, 이 두 가지를 붙들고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